Alright, 이어서 봅시다. In my drawings, in my drawings 무슨 뜻이에요? 이건 통째로 외워두세요. In my drawings, drawings. My는 나의잖아. Drawings는 그림이죠, 그림. 내 그림에서, 내 그림에서 이런 뜻이에요. In my drawings, drawing, 내 그림들에서 정확하게는 I have, 나는 가지고 있어요. 주어 동사죠. 뭐를? Really big ears, 정말로 큰 귀들을. 이건 큰이란 형용사죠. 형용사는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줘요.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준다. 형용사는 우리나라 말로 뭐뭐하는, 니은으로 끝난다 그랬죠? 그래서 큰 귀, 귀는 명사잖아. 이름이잖아. 그죠? 큰 귀들입니다. 내 그림에서 말이죠. 나는 아주 정말로 큰 귀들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말이겠죠. They, 그것들은 show, 보여줘요. Show, 보여주다. My wish. Wish는 여기서 소원, 뭐 소망이라는 뜻의 명사야. Noun, N-O-U-N. 이것을 영어로 noun 라고 하는데 명사예요. 그것들은 보여줍니다. 나의 소원을. 여기서 they는 뭘 말하는 걸까요? 그러면 they 생각해 보세요. Big ears죠. 내 귀. 내 긴 귀들은, 큰 귀들은 보여줘요. 나의 소원을. I will take less and listen more. Will이 뭘까? Will, will 이라고 발음해요. 따라서 해보세요. Will. 이것은 뭐뭐 할 것이다. 가까운 조만간의 미래에 하려고 하는 것. 하게 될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하게 될 것이다 뜻이에요. 그래서 이건 조동사인데 요 다음에 동사가 와요. 그러니까 talk처럼. 아, take 아니라 talk군요. Talk. Talk는 뭐죠? Talk. 여기 L이 소리가 안 나요. 이거는 말하다. 그런 뜻이잖아. 말하다. 그죠? I will talk. 그죠? 뭐뭐일 것이다. 그러니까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와. 그럼 나는 말할 거야. Less는 덜. 조금 덜. 더 많이 아니고 덜. 난 좀 덜 말할 거야. 그리고 listen more. More는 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덜 말하고 talk less 그리고 listen more 더 말할 것이다. 그러니까 말하는 것은 조금 하고 듣는 것을 많이 하겠다 이런 말이죠. I will talk less 이렇게 talk less and listen more. Do you like pop music? 자, 원래 you like pop music이면 이거 주어고 동사야. 너는 좋아해 pop music을. 그죠? 이게 무슨 동사예요? 이거는 일반 동사죠. Like는. 자, 동사는 일반 동사 그리고 be동사, 뭐 조동사도 있지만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고 be동사는 뭐가 있죠? Am, are, is가 있어. 나머지는 다 일반 동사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like는 일반 동사야. 그죠? 그래서 주어, 동사, 너는 좋아해 pop music을. 이런 일반 동사가 있는 문장을 물어보는 말을 바꿀 때는 여기 you일 때는 앞에 do를 붙어. 그래서 이걸 의문문이잖아. do나 does를 써. does. Do you like pop music? 만약에 she면은 does she like pop music? He도 does he like pop music? 만약에 여기는 do I 하고 they일 때는 do they like pop music? 이렇게 써요. I와 they는 do와 짝이고 she, he 뭐 또는 it 또는 어떤 뭐 이름, 사람의 이름이나 이런 것들은 does를 써요. 한 사람일 때, 3인칭 단수일 때. 오케이. I like it a lot. 자, 주어 I like 동사 it 목적어죠. 나는 그것을 을를 목적은 을를이 들어간다 했지. 좋아해. A lot은 많이라는 뜻이에요. 많이라는 부사예요. 많이 좋아합니다. 나는 좋아해요. 그것을 많이. Look at, look at, look at이 붙어 있을 때는 무엇을 보다요. 붙어 있을 때만 무엇을 보다. look이 혼자 쓰였을 때는 뭐야? 보이다야, 보이다. 보다가 아니야. look 혼자 쓰일 때는. 그래서 you look happy. 너는 행복을 본다가 아니라 너는 보여 행복하게 이런 뜻이야. look 단독으로 쓰였죠. 오케이. You look sad 마찬가지야. Look at까지 붙으면 예컨대 you look at me. 여기도 뭐야, 주어 자리가 아니니까 목적격 자리인 me가 온 거예요. 너는 본다 나를. 이때 look at까지 있어야 보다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오케이. This is Jamie. 얘는 제미입니다. He is my favorite singer. 그는 입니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가수입니다. I like. 자, 주어 동사, 동사 찾는 게 제일 중요해요. 나는 좋아해요. His songs. Song은 노래죠. Song. Song은 명사로 노래라는 뜻이고 sing은 동사로 노래 부르다라는 뜻이야. 이거 동사형과 명사형 다르죠? Sing, song. 그 노래 여러 개니까 songs가 된 거야. And his soft voice. 나는 좋아해 그의 노래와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를. Soft, 부드러운. 자, 부드러운. 품사가 뭐예요? 니은으로 끝났어요. 이거는 형용사.
그죠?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줬어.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기 위해서 태어난 녀석이라고 봐도 돼요. 그리고 and I love 주어 동사. 나는 좋아해요. The sound 그 소리를. 어떤 소리냐? Of his ukulele. 그의 우쿨렐레의 소리를. 자, the sound of 뭐 별 나오면 별의 소리. 뭐 the 대신에 a가 있어도 되겠죠? A sound of 이렇게 요거 함께 알아두세요. The sound of his ukulele. Look at 나왔네요. 봐라. 자, 동사가 문장의 제일 앞에 나올 때는 그것은 명령문이 되죠. 명령문 뭐뭐 하시오 라는 말이 되는 거야. Look at 보시오. 나의 우쿨렐레를. 근데 jumping kid야. Jumping kid. 점프하고 있는 꼬마. 자, 여기에서 이렇게 my ukulele라고 컴마가 있고 이렇게 쓰면 얘와 얘가 같은 아이를 말하는 거야. 보세요. Jumping kid라고 하는 나의 우쿨렐레를 이런 말이야. 오케이? 주어 practice가 뭐야? 연습하다, 훈련하다는 뜻이에요. 나는 연습합니다. 그것을 목적어네 을를 every day 매일매일. 자, 항상 영어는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목적어 있으면 목적어 나오고 그 다음에 장소나 뭐 방법이나 시간 이건 뒤에 나와. 그래서 시간이잖아. Every day는 뒤에 나와요. I can't play it very well. 나는 can't도 can 할 수 있다. cannot의 줄임말이야. 할 수 없다는 뜻이죠. 요 뒤에 동사가 와. 그래서 나는 할 수 없어. 뭘 할 수 없어? Play. 악기 이름 앞에 play, 악기에 play가 붙으면 연주하다야. 나는 그것을 연주할 수 없어. Very well, 아주 잘, 매우 잘. 자, 요것도 부사, 요것도 부사야. 부사는 부사를 꾸며주기도 해. 부사는 형용사를 꾸며주기도 하고 부사는 부사를 꾸며주기도 해요. 그래서 나는 그것을 아주 잘 연주하지는 못해. 하지만 practice 연습하고 있어. 아, practice makes perfect. 자, 이거는 우리가 한번 외웠던 거죠. 연습은 만듭니다. 완벽을. 자, 나는 지금 잘하지 못하지만 내가 연습하니까 완벽을 만들게 될 거야. 이런 말이죠. 연습은 완벽함을 만듭니다. You will see me, will 뭐뭐일 것이다 라고 그랬죠. See 뒤에 동사니까 너는 보게 될 거야. 볼 거야 이런 말이지. 누구를? 나를 me. 다 또 역시 me가 맨 앞에 나오는 게 아니라 뒤에 나오니까 목적격이 쓰이는 거야. 너는 나를 보게 될 거야. 어디에서? 장소를 뜻하는 전치사죠. In Jamie's band. 제미의 밴드. 제미가 아주 유명한 가수라 그러는데 favorite singer, 그죠? 가장 좋아하는 가수라 그러는데 아, 이 친구는 그 제미의 밴드에 들어가는 게 꿈인가 봐. You will see me in Jamie's band someday. 언젠가, 미래의 언젠가를 말하죠. Someday. Who knows? 누가 알겠어? Who? 자, know 알다잖아. 그죠? 요것도 누구?
누구란 뜻이니까 나도 없고 너도 없어. 3인칭이네? 한 명이니까 단수여서 knows가 붙은 거야. Who knows? 누가 알겠어요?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선생님이 쭉 설명을 해줬는데 여러분이 이제 설명 듣고 혼자서 한번 이제 프린트물 책을 보면서 한번 복습을 해보세요.